여러분의 화장실 친구 Toilet Talk 시작하겠습니다. 정부가 십일호 부동산 대책을 냈었죠. 그러자마자 야당에서는 아니 자기들은 집 살 거 다 사놓고 이제 와서 대출 막고 그러면 이거 완전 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 이거 완전 내로남불이다, 이렇게 비판을, 하, 비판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정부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아니 집으로 장사하는 차-, 투기꾼들 이번에 꼭 잡아야 된다. 그리고 부동산에 묶여있는 돈을 주식시장으로 옮기는 걸 이번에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부동산 정책 중요한 내용들만 쏙쏙 빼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상급지로 이사 갈래!
상급지가 뭐예요?
아, 그것도 모르면서 결혼을 어떻게 하려고 그래요?
상급지 모르는 사람 엄청 많아.
뭘 몰라, 다 알아. 자기만 모르는 거지.
아니 상급지라고 하면 못 알아준다니까 이거.
아니, 이게 객관적인 용어가 있어요. 오 분 이 지역, 사 분 이 지역, 뭐 일 분 이 지역 이렇게 나누는 분이 있고, 이거는 부동산 체부심님이 이렇게 하더라고. 그거 아니면 나머지 커뮤니티에서는 다 상급지, 중급지, 하급지로 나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동, 부동산 관심 있는 사람들이나 아는 거지.
부동산 관심 없는 사람이 어디, 관심 없는 사람이 어딨어. 대한민국에 다 부동산 관심 있지.
현재 정부의 부동산 대책 내용이 어떤 건지 좀 간단히 일단 짚어보고 넘어갈게요.
네, 십, 십오 대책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갭 투자 금지, 그리고 육 개월 내 전입, 그리고 이 년 실거주. 요거는 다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된 것에 따른, 어, 후속 조치입니다. 그래서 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금 그러니까 전체 서울 플러스 경기도의 몇 개 지역이었죠?
열두 개 구역이고요.
아,
안타깝지만 북부는 없고 남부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분당, 과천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예, 아래로 쭉 내려갔어요.
아, 금쪽. 오케이.
그게 이제 핵심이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정부가 의도한 것은 풍선 효과를 차단하겠다.
음, 여기, 여기 규제하면 또 여기 와서 몰리고, 또 여기 규제하면 여기 와서 몰리고 이런 것들을 다 차단하겠다는 거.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거주 목적 없는 지방 부자들의 그 수도권 아파트 매수를 제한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것을 막겠다. 그래서 네, 네.
아, 그러니까 부, 부자들이 실제로 사는 거 말고 어떤 부동산 투자 목적으로서 부동산 매입하는 거를 막겠다는 거예요?
네, 그 똘똘한 한 채라고 우리가 흔히 표현하는데, 대출 규제를 세 단계로 나눴어요.
음,
십오억 이하 아파트 육억까지 대출해주고, 십오억에서 이십오억 사이는 사억, 이십오억 초과 아파트는 이억.
음, 음, 음,
그러니까 매입 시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살 때 내가 이십오억 천만 원짜리 아파트를 사면 내가 돈이 얼마가 있어야 돼?
음,
이십삼억 천만 원이 있어야지 <laughs> 이십오억 아파트를 살 수 있는 거예요.
음,
통장에 얼마 있어요?
음. 물어보지 마요.
<laughs>
지금 서울의 집 가격을 보면 평균 뭐 십억이라고 하는 거 했던 것 같은데
평균 아파트 매매 가격이 십억을 돌파했죠.
최대로 받을 수 있는 게 육억이라고 하면은 사억 내지는 오억을 내가 현금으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요.
네. 네. 그쵸. 근데 이제 평균 가격이 이게 올려치기 당하는 게 있는데, 십억 기준으로 칠십삼 퍼센트의 아파트 거래가 십억 이하래.
숫자는 내가 사실 잘 모르겠고 집을 사기 솔직히 좀 어려워진 거잖아요.
네.
맞잖아요.
그러니까 집을 사지 말라라 당분간. 왜냐면 우리가 떨어뜨려 주겠다.
음. 그러니까 살 수 있는 사람들, 돈, 돈이 충분히 있는 사람들만 집을 사라는 거잖아.
실제로 내가 살 거고 여기 이 집을 사서 내가 살 거고, 예, 그리고 대출을 풀로 영끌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면 살아 이거지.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조건 같이 있는 거야.
어,
실거주 목적이면서 내 영혼을 팔 필요가 없는, 대출로 영혼을 탕진할 필요가 없는 사람.
네, 그걸 이해는 했어요.
네.
근데 그러면 내가 영혼을 끌어 모아가지고 부동산을 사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그 투자의 수익을 내가 누릴 수가 없는 거잖아, 나는. 그럼 아니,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왜냐면 영끌도 내 능력이라고 생각하면서, 아, 나- 남들 다 지금 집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가격이 올라서 지금 일 년에 불로소득이 뭐 얼만데 나는 그거 못 벌게 하는 게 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
음, 음, 음. 그러니까 나는 사다리 걷어차기라고 비판하는 게 <laughs> 약간 공감이 되는 면이 있는데.
그렇게 공감할 수 있죠. 저도 그건 인정해요.
아, 어,
근데 너무 높아져 있으니까, 예, 그거를 좀 이렇게 안정적으로 우양, 우하향하게 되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도 이십삼 년 일월 정도의 아파트 가격과 지금 아파트 가격을 좀 비교해 보세요.
음,
지역별 대장 아파트 단지가 최소 두 배 정도 올랐습니다.
음,
한 이 년 사이에.
음,
한 십이억, 십삼억 하던 게 이십오억 정도가 됐어요, 지금.
음. 지금 그러니까 작아지는 게 안 들어간다니까?
십이억, 십삼억 하던 아파트.
아, 이- 이러면 또 구돌님도 내가 내로남불이라고 하는 걸 공감한다는 거에 대해서 공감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분명히 미- 그 정부랑 여당도 그 국민들이 그렇게 생각할 거라는 거 나 알, 알 것 같거든.
그건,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를 계속 일관되게 유지하려는 그 이유가 뭐예요?
네, 아까 동의한 거는 사다리 걷어차기에 동의한다는 거고, 내로남불엔 동의를 잘 못해요.
네.
왜냐하면 국힘도 똑같기 때문에.
아, 아, 오케이.
서로 내로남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힘은 뭘 내로남불하는데?
거기도 부동산 부자들, 국힘이 원래 보통 부자들이 더 많아요.
아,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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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의원들 중에. 예, 의원이든 뭐 공직자 중에. 그래서 그렇고 뭐 부자를 제가 비- 비판하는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부동산 정책을 정하는 사람들의 도덕성, 청렴성이 정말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 그러니까 정부는 이번이야말로 부동산 투기를 끝장내고 비생산적 금융에서 생산적 금융, 주식 투자 시장이든 뭐 다른 뭐 투자 시장이든 걸 활성화하는 계기로 만들고 국민 자산 포트폴리오를 부동산 비중을 대폭 낮추겠다, 이런 목표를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집은 바잉이 아니라 리빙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음.
지금 정부의 입장은.
그래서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럼 정부에서는 집을 바잉하지 말고 진짜 거기서 리빙할 수 있게끔 만들겠다. 장기적으로. 아니, 근데 그게 나도 된다고 하면 동의할 수 있겠어. 근데 이게 될 것 같냐는 거예요. 전문가들은 어떻게 예상하고 있어요?
그냥 수요 억제책만으로는 힘들다고 다들 보는 거고, 그래서 추가 대책이 조만간 나와야 된다.
음,
그리고 이제 공급 대책이 나와야도 되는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서울이란 한정된 땅이 서울은 한정돼 있잖아요.
음,
근데 다들 서울에 집을 갖고 싶어 하니까, 근데 이 수요가 공급이 이 수요를 따라갈 수 있냐.
음, 음, 음,
어렵다고 보는 거죠, 전문가들도. 그래서 궁극적이고 장기적인 해결책은 좋은 일자리, 좋은 주거 환경을 서울이 아닌 곳에 대폭 만들어야 된다.
음, 음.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봐봐. 알겠어. 그러면 집값을 낮추기 위해서는 아, 수요 억제하고 거래 안 되게 하고 공급 장기적으로 늘리고 뭐 이것만으로 부족하고 뭐 일자리나 지역 균형 발전도 필요하다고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지, 그러면 그거 기간이 엄청 오래 걸릴 텐데 사실 그럼 그 기간 동안에 집을 살 수 없는 사람들이 무, 무조건 아 그러니까 무작정 뭐 언젠지도 모르는데 그냥 기약 없이 희생할 수는 없잖아.
맞아요. 네,
내, 그거 완전 나 당사자야.
맞아요.
근데 이제 그렇다고 하면 내가 그거를 용인할 수 있는 그 조건은 뭐냐면 내가 집을 살지 않고도 안정적으로 살 수 있는 여건이 되냐 안 되냐 이게 중요하단 말이죠.
네, 엄청 중요하죠.
근데 그 뭐 전세제도나 월세를 했을 때 전세는 사실 그 불안한 것도 많고 월세를 했을 때 내가 주거비가 많이 들게 되잖아요.
네, 네, 상대적으로 더 많이 들죠.
플러스 내가 그 부동산을 매입했을 때는 그게 자산 가치가 올라가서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그 기회이긴 한데 안정적으로.
네, 네,
근데 내가 집을 사지 못하면 내 자산을 불릴 수가 없잖아. 그럼 내가 자산을 불리지 않아도 되는 어떤 사회적 여건이면 내가 그거 받아들일 수 있겠어.
네. 돈을 불리는 용도로 부동산 시장을 다들 일 순위로 생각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부동산을 우, 우상향 한다는 믿음이 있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 음, 음.
특히 서울 아파트. 좀 상급지, 아니, 그러니까 뭐야, 오 분이 사 분이죠. 근데 이 똑같은 믿음을 미국 사람은 어디 갖고 있어요?
사공일케이?
에스앤피.
아, 어. 주식, 주식시장.
맞아요. 사공일 주식시장 갖고 있잖아. 그러면 미국에, 그럼 우리나라는 부동산에 이십억, 삼십억 깔고 자. 그럼 거기에 그래픽카드 한 열 개씩 깔고 자는 거지.
음, 음,
그럼 그 그래픽카드가 에이아이 기술에 투자되면 우리나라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되는 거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농담이긴 한데.
음.
그래서 그거 생각해보면 너무 아깝잖아.
아니, 그,
집, 아니, 바닥에 삼십억씩 깔고 맨날 잔다고 생각해봐요.
아니, 그러니까 나- 내가 나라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 맞는 얘기야.
예,
근데 완전 개인으로 봤을 때 내가 와- 내가 희생해야 되는 분이 너무 크면 이거 국민들이 동의할 수 있겠냐고.
예. 동의 못하죠.
그러니까 그 그런 희생하는 국민들을 위한 뭔가가 필요한 거 아니에요. 그럼 그게 뭔 그게 뭐냐 갖고
근데 이게 계속 도돌이표가 되는 게 뭐냐면 문재인 정부 때도 비슷한 얘기가 있었어. 그래서 국토부 장관이 뭐라 그랬어? 부동산은 빵이 아니, 아니 아파트는 빵이 아니라 그랬잖아. 그래서 욕 엄청 먹었어요.
아파트는 빵이 아니라.
그냥 뚜닥뚜닥 레고처럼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고.
어, 응.
다음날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고. 아파트는
아니 내 말은 아파트를 빨리 지으라는 게 아니라 아파트를 내가 사지 못하게 할 거면 그리고 짓기도 어려운 거면 내가 지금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임대하면서 임대인으로서 아니 그러니까 임차인으로서 살기 편하게 만들라 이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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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임차인으로 살기 편한 지금 세상이 아니잖아요.